하나 더 나서 소리가 나기는.
야, 하나 더 간다.
저거.
너네 좌측.
그렇지?
컷.
차 계속 오는데? 야, 카고팔 쏘는 있다, 카고팔. 앞에 조심.
컷.
하나 더 있지 않냐?
카이저 따라하고 있네.
왜?
차 한 대 온다, 차 한 대 더.
카이저가 나 따라하는 거야.
오케이, 하나 기절.
아, 그렇구나.
차에 안 내렸다, 차에. 차 옆에. 야, 얘들아, 왜 이렇게 파티냐?
무리하지 말아봐.
하하. Airdrop에 씨발, 계속 와. 두 스쿼드 와 있어, 지금. 하하. 너 내 거. 차 터졌고. 이 새끼 어딨냐?
내가 두 명 기절시켰는데 한 명 안 죽었어.
내가 하나 잡았거든. 내가 수류탄 기절 하나 잡았고.
컷.
다 잡았어?
아니야, 아직 한 팀 더 있어. S방향에서.
쏜다.